일본 매체가 한국이 개발하는 누리호 로켓으로 인해 대륙간 탄도미사일로 불리는 ICBM 핵탄도 미사일을 대한민국이 신속하게 개발할 수 있다는 내용을 발표했다는 속보입니다. 채널명 대고구려 제국, 구독과 알림 설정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한국이 두려운 일본 매체의 변명, 26일 한국의 미사일 개발에 대한 우려를 추가적으로 밝히고 있다. 특히 이번 10월 한국의 우주 경쟁력을 최대로 가속화시킬 300톤급 추력의 엔진 로켓 누리호 발사로 인해 한국은 장거리 탄도 미사일 발사 능력과 군사위성인 아리랑 위성을 독자적으로 궤도에 쏘아 올리는 게 가능해졌다. 일본 매체는 이 사실에 대해 한국도 우주개발과 관련한 의미 있는 발걸음을 내디딘다. 그러나 이것은 북한과 같이 명칭상 우주개발으로 위장한 군사무기, 탄도미사일 개발일 수도 있다는 견해를 밝혔다. 계속해서 미국은 로켓 엔진 고체 연료 허용과 함께 미사일 사거리까지 무제한으로 확정시키며 한국의 전략적 의무성을 더욱 치우치게 했으나 일본은 상대적으로 소외되었다고 전했다. 이어서 중국 관영 매체인 환구시보는 한미 미사일 지침 해제를 놓고 미국이 한국의 미사일 개발 제한을 풀어줬다며 중국은 한국의 미사일 개발력을 경계해야 한다는 목소리를 냈다. 사정거리 3000의 탄도 미사일을 한반도에서 발사하면 북한뿐만 아니라 중국 산둥반도와 랴오둥 반도에 있는 옌타이와 칭다오 다롄이 모두 사정권에 들어온다고 전했다. 이처럼 일본과 중국이 매우 불안해하는 한국군의 새로운 형태의 현무 미사일은 우주 로켓 엔진 누리호와 궤도 발사 기술력을 공유한다. 탄도 미사일과 우주 발사체는 지상에서 궤도로 상승시키는 방식이 동일하며 유일한 차이점은 탄두의 무장체계를 결합하느냐, 인공위성을 결합하느냐의 차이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에 따르면 한국형 로켓 누리호 발사가 반년도 채 남지 않았다. 국내 기술로 만든 로켓 누리호는 2톤급 인공위성을 고도 600에서 800km 궤도에 올려놓는 것이 목표다. 3단 로켓이 차례로 분리돼 인공위성을 하늘로 쏘아 올리는 방식이다. 추진력이 가장 중요한 1단 로켓은 75톤급 엔진 4기를 연결해 만들어졌다. 엔진 4기를 clustering하기 위한 고도의 기술력이 요구되었지만 한국은 첨단 제조업에 힘입어 난제를 해결하는 데 성공했다. 누리호는 그 위에 동일한 엔진 1기를 달아 2단 로켓을 구성했다. 2단 로켓은 대륙간 탄도 미사일의 핵심 기술이자 궤도 상승의 필수적인 기술력으로 통한다. 마지막까지 위성을 싣고 올라가는 3단 로켓은 7톤급이다. 7톤급 엔진이 위성을 올리면 위성이 가동되어 궤도에 안착하는 방식이다. 올해 3월 과학기술부와 한국항공우주연구원은 누리호 1단의 최종 성능 확인을 위한 종합연소시험에 성공했다. 이로써 누리호 1, 2, 3단 추진기관 개발은 모두 완료되었다. 한국은 2014년 나로호를 발사할 때 러시아에서 만든 로켓을 빌려 사용했지만 이제는 독자적으로 로켓 운용이 가능해졌다. 누리호는 정부가 2010년부터 국내 최초로 독자 개발한 한국형 우주로켓이다.
과학기술부와 국토부, 환경부, 해양경찰청 등이 예산을 투입했다. 단독 국가에서 독자적인 로켓은 현재 전 세계에서 5개국만 제작하고 있는데 이 국가들 사이에 한국이 6번째로 참여하는 것이다. 이 밖에도 한국 정부는 내년에 달 궤도선을 발사하며 2030년 우리 로켓을 이용한 달 착륙을 추진하고 있다. 이를 위해 정부는 한국형 위성항법 시스템 KPS의 고도화, 민간 우주개발 참여 지원 등의 로드맵을 제시했다. 이 중 2035년 도입을 목표로 개발 중인 KPS의 경제적 파급 효과는 약 12조 원으로 추정된다. 결국 한국의 우주로켓 개발은 현무 미사일 개발과 함께 군사위성과 코리아 GPS 등 수많은 사업의 연결고리를 형성시킨다. 특히 군사위성인 아리랑 위성은 대한민국의 대전략 교류를 더욱 확충시켜줄 강력한 정보통신 매개체로 불린다. 한국형 발사체 누리호 국산 로켓 발사체와 최신형 위성 3기가 2021년에 발사될 예정이다. 지난해와 비교하면 다양한 성과로 한국 우주 기술력을 전 세계에 알리는 계기가 되는군요. 10월에는 국산 로켓 누리호의 발사, 12월에는 다목적 실용위성인 아리랑 위성 6호가 차례로 발사된다. 향후 미사일 개발에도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300톤 이상의 최고 추력을 보유한 누리호를 한국이 여러 발 보유하고 누리호3 개발에 돌입하는 순간 우리나라의 위성 발사는 더 이상 다른 국가의 도움을 받지 않고도 자력적으로 가능하게 되는 것이다. 관계자는 한국의 로켓 기술 자립화와 민간 위성 개발 역량 확보 사업이 본격적으로 이뤄질 해라며 누리호와 인공위성 발사 일정이 계획된 올해부터 달 탐사가 이루어지는 내년까지가 한국의 우주개발과 개척 영역을 넓히는 가장 중요한 시기라고 밝혔다. 현재 국내 최고 성능의 가시광선 적외선 관측 위성은 50cm급 해상도를 보유한 아리랑 3호이며 세계 최강 성능을 자랑하는 30cm급 해상도 가시광선 및 적외선 카메라를 탑재한 아리랑 7호는 2022년에 발사될 예정이다. 한국이 누리호 로켓과 인공위성을 개발하면 전 세계 위성 발사를 간절히 원하는 국가들의 수출 시장을 본격적으로 공략하겠군요. 한국의 우주로켓 개발 소식에 더욱 불안해하며 초조함을 감추지 못하는 일본 네티즌들. 조선업과 반도체, K-팝처럼 한국의 발전이 우주로켓 기술 분야에서도 본격적으로 두각을 나타내고 특히 우주로켓 분야는 대륙간 탄도미사일과 결정적인 연관성이 있으니 일본은 진심으로 한국을 두려워하며 부들부들 떠는 모습을 보이는군요. 일본 커뮤니티 마토메 스레드에 올라온 일본 네티즌들의 댓글 반응을 번역해봤습니다. 여러 개의 로켓을 결합한 대형 로켓의 발사 시험. 이번에 한국은 허들이 높은 담을 무리해서라도 넘으려 하고 있네. 다르게 보면 핵무기를 정말로 원하고 있다는 뜻이야. 가증스러운 우주 개발이라니 집어치워. 한국의 속마음은 이미 나에게 들켰어.
북한의 탄도미사일이 홋카이도 상공을 마음껏 지나는 것도 눈살을 찌푸릴 수밖에 없었지만 한국산 미사일도 만만치 않게 기분 나쁘다. 반도의 하위권 국가들이 일본이 50년에 걸친 로켓 개발을 10년 만에 달성했다. 무서운 것은 로켓을 가장해 핵무기를 이용한 핵미사일을 만들려 하는 추잡한 욕망이야. 절대로 막아야 한다. 한국의 만행을 미국에게 알려야 해. 당연한 말이다. 한국에는 75톤 엔진을 4발 clustering해서 우주까지 진입할 수 있는 상태를 만들려 하고 있다. 인도와 파키스탄을 봐. 미사일 제한이 없으면 ICBM 개발은 순식간이라고. 고난이도의 기술력이 요구되는 것도 아니야. 일본에서 하는 말은 한국인들이 무시해버리지만 미국과 중국의 발언은 무시하지 못할 것. 망할 가능성이 있는 한국이 탄도미사일을 갖기보다는 내부의 경제에 관심을 가지고 살리는 것이 현명하다. 이제는 우주 분야에서도 일본은 추월당하는지 노벨상이 많아도 중세 일본은 쇠퇴하고 있다. 당연한 결과잖아. 노벨상은 일본인이 받는데 실용화에 필요한 활용은 한국이 전부 하고 있어. 지금에서야 인공위성을 쏘아올리는 로켓 개발이라니 도대체 뭐가 자랑스러운 건지 전혀 모르겠네. 우주 개발도상국을 통째로 인정해버린 한국이 불쌍하구나. 여러 가지 제약이 있어서 누리호 로켓의 발사 중지가 계속될 거야. 로켓 기술력의 부족과 부족한 결단력이 합쳐지면 이렇게 되는 거라니까. 실수로 입력을 잘못해서 한국의 로켓이 공중에서 폭발하는 게 일본에게는 최고의 안주거리다. 이왕이면 새해에 맞춰서 발사하죠. 마음껏 웃음 재료로 사용해줄게. 미사일을 가져봤자 한국군은 끝장이야. 일단 일본과 미국의 허락이 문제가 아니다. 앞으로 속국으로 부려질 중국님에게 허락을 받고 온 세상의 허락을 받아내야지 미사일 개발이 가능하잖아. 멋대로 하면 북한의 전철을 밟는 게 확실하다. 한국의 미사일 로켓 엔진이 될 누리호가 10월에 발사되려 하자 일본 네티즌들은 부들부들 떨며 열등감을 폭발하고 있군요. 그러거나 말거나 한국의 로켓 엔진 개발은 멈추지 않으며 미래 발사될 군사위성 발사와 대륙간 탄도미사일 개발에 사용됩니다. 영상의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채널명 대고구려제국 구독과 알림 설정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